노아웃이야, 노아웃.
일사 일사.
일사 일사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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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유 있게, 여유 있게.
좋아, 좋아.
잘 봅니다.
땅볼 쳐, 땅볼. 땅볼 쳐, 땅볼.
오케이, 그거 맞아, 그거 맞아, 형님. 맞아, 맞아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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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그건 맞아.
와우.
어, 어쩔 수 없어. 행인 거, 행인 것만. 아, 이 넓게 보고, 넓게 보고.
오케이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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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돌아 돌아 돌아.
나이스, 나이스, 그래.
Go go!
Thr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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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ree.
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예. 야, 그래. 똑딱이 맞추면 돼, 똑딱이. 자, 나와서 화이팅하고, 화이팅하고. Nice, nice, nice.
Nice, nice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
Nice, nice.
건희한테 삼진 당하는 거 안 찍혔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어.
아씨, 내가 뭐 안 눌렀겠다. 삼진 당하는 거 안 찍혔네. 아.
아, 삼진 나갈 때 봐야 되는데.
야, 씨, 게임 안에 있다 그래도.
아, 아, 그 삼진 나갈 때 제 폼을 어떤 헛짓거리를 하는가 좀 봐야 되는데.
이거 그 아까 빠, 빠, 바깥에 빠.
예.
밀어치기 밀어치기.
아, 그거 안 건드리면 죽겠더라고요.
아.
소스나게.
원진아, 타점 하자, 타점.
이번에는 이번에는 우리 또 개피렘 빠타.
돌림방인가?
어?
돌림방이야?
돌림방이지.
그거 맞다, 그거 맞다. 어, 그건 안 쳐도 잡아주는 거다.
아까비, 아까비, 아까비.
아니다. 그래도 한번 이거 한번 맞춰놔 봐야 되겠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원진아, 니 스윙해, 니 스윙.
따라간다 따라간다.
그냥 똑바로 바꿔야 된다니까. 제필처럼. 어. 앞에 스윙했는데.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너의 머리를 희생해라.
한 사람만 희생하면 된다.
한, 한 명만 이거야.
<laughs> 누가 누가 될지 몰라.
그러면
원진 나이스.
<laughs> 당첨?
주린이 헬멧이 튼튼해 보이는데.
나도 같이 퇴장한다 그러면 나 집에 간다.
그렇지. 아이고 잘 본다. 아이 잘 본다. 잘 본다. 잘 본다.
자, 출루 출루. 출루 출루 출루.
아헤이 멋있다.
버티면 돼 우리는 그냥.
들어오면 치고 아니면 기다리면 되지 뭐 그래.
그러면은
칠땡 멋있다.
기다리면 돼 기다리면. 바닥 나왔다.
제필 힘들겠다. 너무 오래 쓰가 있는데. 어? 너무 오래 수 있어. 삼루까지 뛰었으니까 이제 숨 골라야죠.
아, 참.
와서 치면 좀 시원한데.
아니 네가 이렇게 하자. 이렇게 돌리고.
일루 비었으니까 삼루 땅볼로 바로 오면은 리드 자신 없어. 가면 안 돼.
아 나이스 나이스.
멘탈 다
아 탑스.
그거 할 때. 우선 우선 던져주려고 할 때 던지기 전에 딱 직전에 딱 스타트 걸어가지고 부들부들한 거야.
그거였어 그거.
하나, 오케이.
거의 다
여기는 홈스틸 없죠?
있어.
있어요?
야, 너 일 위도 무시하나? 아, 홈스틸 있는 건 다 안다.
여기보다 더 상위 리그가 홈스틸 하면 안 된다 그랬어가지고.
위험해서 말라는데도.
위험해서. 아, 야우.
잘 본다, 잘 본다.
너무 위험하지 않나? 그 카본. 아, 다섯 개 왜
일 점 안 주지 않았어요?
아까 줬어.
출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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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루.
오케이, on the base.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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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거 태거 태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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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야 들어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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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
써, 써, 써. 주, 아니 주.
어, 써, 써, 써. Nice, nice. 어, 오케이, 써.
야야야야야.
오케이. 야, 너의 씨. 안아줄 거야. 안아줄 거야, 널. 널 안아줄 거야.
위험했다.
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혼자 다 먹어.
아, 근데 근데 수비가 안 돼.
나이스.
이제 고사 때 갔으면 죽었다.
아무도 없나?
루이스 약한 거 알고 들어왔겠지.
지금 혼자 이거.
원아웃이야, 원아웃. 우리 거, 우리 거.
자, 다 그냥 되면 밀어치진다. 와인더, 오케이.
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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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서.
안 날리고.
아이고. 팀 배팅, 팀 배팅. 더 짜내야 돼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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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번 들어왔다 한번 들어왔다.
넓어, 넓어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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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또 기대해.
잘 본다.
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!
됐다.
아, 맞다.